자, 안녕하세요. 아재겜돌입니다. 오늘 어, 우리 시청자 중에 그 투원이 형이라고 있어요. 투원이 형이 하는 카페에 몰래 한번 와봤습니다. 아, 처음 오는 거고요. 한 번도 우리 어, 얼굴 봐본 적도 없어요. <laughs> 얼굴 봐본 적도 없고, 일단 그냥 그냥 시청자 방문 탐방하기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 펜션도 하고 계시고 꽤 예쁜데? 되게 예쁘게 잘 만들어놨는데. 자, 물 한번 들어가 볼까? 자, 봅시다. 아, 오픈 송당뜰 카페. 카페인데 문을 안 열었네? 이야, 어, 분위기 있어 보이는데? 어, 안녕하십니까?
예?
너 배가 너무 고파서 그러는데 혹시 그 라면 같은 거 되나요?
네. 예?
라면 같은 거 되나요? <laughs> 안 되나요?
<laughs>
어, 배가 너무 고파서 그러는데 라면 좀 해주시면 안 되나요?
안 팝니다. 나가세요.
에? 나가야 됩니까? 아, 진짜요? 나가야 됩니까? 아, 씨, 배가 너무 고픈데?
나가야 돼. 장사 안 해.
장난 아니에요. 아, 여기 사장님 쫓, 쫓아내고 있어요, 지금. <laughs> 사장님이.
장사 안 해. 나가. 악수하고 나가. <laughs> 네, 어서 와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자, 찾아왔습니다.
혼자? 혼자 왔어?
네, 혼자 왔어요. 아, 오이씨.
아, 지금 메뉴가 지금 조정 중에 있어가지고, 네.
아, 아, 그래요? <laughs> 송당뜰, 송당뜰. 우리 투원이 형이 하고 있는 카페 왔어요.
생, 생방하는 거예요?
예? 아니에요. 녹화 찍고 있어요.
녹화, 녹화 뜨고 있는 거예요?
<laughs> 예.
네. 와이프랑 같이 오지.
아이고. 예?
와이프랑 같이 오지.
아, 일하고 있어서, 참, 일하, 일하는 시간이라 지나가다가. 어, 되게 분위기 있는데요? 아, <laughs> 왜 라면 안 팔지?
어제, 어제부로 폐업했어, 분식을.
아, 진짜요? 아, 원래 있긴 있었어요? <laughs> 아, 분위기 되게 좋다. 자, 어, 책. 어, 어떤 책을 읽으셨나? 아, 좋구만. 되게 분위기 좋아. 아, 어, 손님도 계시네요. 예, 좋다.
뭐 드실라고?
예?
뭘 드실라고?
안 먹어요. <laughs> 오케이.
힘든 거 빼고 다 돼.
자.